내가 진짜 이거 지금 했, 지금 비하인드 여기다 얘기하고 싶다. 내가 질문 있는 데에다가 야, 그 포스트잇 같은 거 있잖아. 그거를 좀 붙여갖고 갖고 와 이랬어. 그래서 그 다음날 붙여갖고 왔어. 근데 포스트잇이 너무 거대한 게 막 붙여있는 거야. 이따만한 게 막 페이지별로 막 마마마마마마마 붙어있는 거야. 그래서 제가 음, 야, 그거 있잖아. 포스트잇 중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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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표시하는 거 이렇게 조그만 거 있잖아. 내가 이름이 생각이 안 나가지고, 인덱스가 생각이 안 나가지고, 인덱스라고 뭘 못한 것 뿐이야. 그래서 포스트잇이라고 얘기를 한 건데, 음, 너 집에 그거 없어? 엄마한테 사달라고 할까? 이랬더니, 그거 집에 있어요. 그럼 왜 그걸 안 하고 이걸 했니? 선생님이 포스트잇으로 하라고 그래가지고 포스트잇으로 했다는 거야. 그래서 제가 아, 너 너무 귀여웠어. 그래, 아, 또 순빵하네. 너무 귀엽다. 그런데 이걸 떼려는데 되게 안 떨어지는 거야. 책이 같이 찢어지는 정도야. 그래서 야, 무슨 포스트잇이 이렇게 강력해 했더니 아, 맞다. 거기에 초강력 포스트잇으로 <laughs> 써 있었다는 거야. <laughs> 그래서 안 떨어지는 거였던 거야. 아, 내가 그래서 다 푼 데는 뜯어주려고 그냥 뜯다가 책이 뜯어져가지고 다시 붙여놨어. 그냥 아, 그냥 붙여 그냥. 아, 너 이렇게 귀여운 친구가 있어. 가만 봤더니 저 밖에 인덱스가 있더라. 아, 그걸 빌려줄 걸 내가. 아무튼 재밌습니다. 이런 친구들이 하나씩 있어야 수업이 재밌다니까? 할 얘기가 있잖아. 그치? 말을 똑바로 해야지. 내가 좀 그런 경향이 있어. 얘들아, 나이가 들면 아라고 얘기하면 어라고 알아서 들으라고 하는 그런 게 좀 있어서 그래. 포스트잇 이렇게 표시하는 거 있잖아. 이렇게 얘기하면 인덱스라고 알아서 알아들을 줄 알았지. 진짜 포스트잇으로 이렇게 붙여올 줄은 몰라고. 자, 알 수 있는 정보를 먼저 우리가 이해부터 하고 예쁘게 쓰고 이렇게 가봅시다. 에이비의 길이를 십을 드렸어요. 에이비 이의 넓이가 십오라고 드렸어요. 아메, 그러면은 여기의 값을 일단 x라고 놓는다면 얘들아, 아! 좋은 걸로 해야겠구나. 여기 R값을, R은 아닌데 그냥 장난칠 셈 치고 R값이라고 할까? 왜? 평행선을 그렸다는 얘기는 여기를 내가 구십 도로 주겠다라는 얘기니까 시발 시발 뭐? 시발 나누기 이가 십오라는 얘기니까 시발이 <laughs> 삼십이니까 R값이 얼마? 삼이라는 얘기네. <clears throat> 그럼 앞에서 우리가 기본 유형들을 풀었다라고 셈을 치면 삼각형 여기다 이제 Q값이라고 하면 에이큐이의 값이랑 삼각형 에이씨이의 값이 뭐다? 합동이다라는 얘기가 떠올라야겠지. 왜 여기 이등분선이 있고 어쩌고저쩌고 블라 블라.
왜 한 거야? 그냥 한 거야? 에이스. 이거 에이스 한 거야? 과,
보여주지 마.
과자 얘기한 거야, 에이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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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원피스.
아, 팔 쫙 이렇게? 그럼 여기 이제 씨이의 길이가 삼이다라는 걸 알 수 있고, 씨에프의 길이는 어떻게 구할까? 나는 있잖아, 이걸 쳐다볼 때 어, 뒤에 걸 좀 배웠으니까 선생님 여기에 몇 대 몇이라고 하는 길이비 써야 되지 않을까요? 이럴 줄 알았어. 근데 아무리 찾아봐도 그런 게 보이지가 않아. 만약에 중간에 여기 씨디의 길이라도 줬으면 할 수 있을 텐데 그것조차 주지 않았고, 아니면 중간에 여기 요 길이라도 줬으면 할 수 있을 텐데 그러지 않았고, 혹시라도 에이디의 길이라도 줬으면 할 수 있을 텐데 그것도 주지 않았어서 할 수 없어가지고 있잖아. 얘를 내가 다시 표시하기 시작했어. 음, 그러면 평행선이니까 각을 먼저 줬다는 이유가 반드시 있을 것 같아서 각으로 쓰려고 해. 그러면 두 개에 대한 게 합동이다라고 주어줬으니까 여기를 B각이라고 하면 여기도 B각이다 이렇게 써보자. 썼지? 썼지? 그러면 여기에 평행선을 준 거니까 여기도 B각이니까 막꼭지각으로 B를 썼어. 어, 그냥 찾을 수 있어서 써봤어. 근데 B각의 B각이다 보니까 여기가 이등변 삼각형이라고 해서 씨에프의 길이가 뭘로 나와? 삼으로 나와. 됐지? 그냥 예쁘게 쓰는 걸 해보도록 합시다. 자, 보조선, 음, 이큐를 잡읍시다. 근데 이 이큐가 씨디랑 평행하게끔 잡는 겁니다. 맞지요? 자, 이렇게 그리고 나면 음, 각 에이큐이의 값이 구십 도가 되지요. 어? 에이큐이의 값이 구십 도가 되니까 삼각형 에이큐이랑 삼각형 에이씨이를 합동으로 잡습니다. 맞지요? 그럼 정보를 나는 이거를 에스에이에스라고도 잡을 수 있어요. 에이큐의 길이가 에이씨의 길이랑 같고요. 에이이라고 하는 것을 공통변으로 잡고요. 각 큐에이이라고 하는 각이 각 씨에이이라는 각이랑 점백이랑 같고요.
자, 이 점배기를 내가 어떻게 써먹을지 몰라서 A라고 칭해놨는데, 그렇다면 이 정보를 통해서 알게 된 것, 알게 된 거는 각 에이이큐의 값이 각 씨이에이의 값을 내가 B라고 징해, 정했지요. 그래서 그걸 체크하고 난 다음에 뭐 했더라? 다시 이큐랑 씨디랑 평행하다 보니까 어, 각 에이이큐라는 각이 각 에이에프디랑 어떻게? 동위, 이걸 써줘야 됩니다. 이거, 요거는 써주셔야 돼요. 동위각으로 같아서. 아, 각 에이에프디라는 각이 각 씨에프이의 값이랑 맞꼭지각으로 같아서. 결론이지요. 삼각형 씨에프가 이등변 삼각형이라는 거를 알게 돼서 씨이의 길이가 삼일 때 씨에프의 길이랑 같다.
쌤, 씨이가 삼이라는 게 왜 나왔는지 까먹었어요.
다시 뭐라고요?
씨이가 삼이라는 게 어떻게 나왔는지.
아, 그거 다시 써줄 거 그랬어? 어, 여기서 안 썼어, 안 써서 그래. 삼각형 두 개가 합동이어서. 아, 시발을 안 했어, 시발? 내가 그걸 안 써줘서 그래? 잠깐만, 여기다 추가합시다. 어,
아, 알, 알겠어요.
여기다 집어넣어야겠구나. 어, 아이 다시 투라고 해줄게. <laughs> 삼각형 에이비이의 넓이 십오인데 그게 에이비의 씨큐 나누기 이의 값이랑 같을 테니까 에이비가 십이어서 씨큐의 길이가 삼으로 나오더라. 그 다음에 삼각형의 넓이 이렇게 나와야 되겠네요. 음. 진심 막 올림피아드 이런 막 극심한 문제 풀으러 가면 하루에 한 다섯 문제? 이렇게까지밖에 잘 못 풀어. 그래서 선생님이 열라 풀어주는 거를 뺏겨와서 집에서 다시 공부해야 되고 막 이래. 그런 문제를 내가 어, 보여줄 거긴 한데, 니네가 이런 걸 좀 공부하다 보면 거기까지를 조금 쓰게 하고 싶어서 해보는 거다라고 해서 보-, 해보게 시키긴 할 거야.